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인터넷 예배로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언제나 어느 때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그 믿음의 반석에 굳건히 세우셔서 오늘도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드리는 찬양과 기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또한 우리가 우리의 그 믿음이 회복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드리는 기도의 제목들 아버지 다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문제를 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코로나 우리 이기게 하시고 또 그동안 많은 백성들 물질적으로 피해를 받습니다. 정신적으로 물질적으로 아버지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그들의 곳간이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이 시간 온전히 주님만을 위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아버지 귀한 시간으로 아버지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찬양으로 여러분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말씀 드리기 전에 찬양 세 곡을 우리 같이 뜨겁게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할 수 있는데, 복음성가 중에서 기도할 수 있는데, 그 다음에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그 다음에 새 찬송가 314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이렇게 세 곡을 우리 뜨겁게 또 박수도 치면서 또 춤도 추면서 마음껏 하나님 기뻐하시도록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라라라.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실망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방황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마음을 정결하게 뜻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 모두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 우리 걱정 근심 다 달아나고 하나님 기뻐하시며 우리의 기도 응답하실 것입니다. 축복하실 것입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실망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방황하십니까? 할렐루야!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마음을 정결하게 뜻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모두 기도할 때에 걱정, 근심 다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또 기도하자 우리 마음 파파에 이어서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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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찬송하자 찬송하자 모두 주님께, 주님께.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찬송하자 찬송하자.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찬송하자 찬송하자 모두 주님께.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할렐루야. 우리 모두 찬송하고 기도할 때에 아버지 응답하십니다. 할렐루야. 걸어가자 하늘 영광 저 문을, 걸어가자 하늘 영광 저 문을, 저 문을. 걸어가자 하늘 영광 저 문을, 하늘 영광 저 문을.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걸어가자 걸어가자 영광 저 문을, 저 문을 걸어가자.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천국을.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바라보자 바라보자 계신 천국을, 주님 계신 천국을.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번에는 새 찬송가 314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뜨겁게 여러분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영원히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더욱 사랑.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할렐루야, 할렐루야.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우리 예수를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찬양하고 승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더욱 사랑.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7장 6절 말씀입니다. 같이 낭독하시겠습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오늘 들을 말씀의 제목은 복음의 가치를 확신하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역사가 흐르면 흐를수록 사람들이 점차 불경건해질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흐를수록 성경은 역사가 점차 불경건해질 것이라고 이렇게 예언했답니다. 사람들은 경건한 삶보다 본능이 결정한 바에 따라 사는 방향으로 치달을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적 전망 가운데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세상은 최후의 심판과 천국에 대한 믿음을 어리석은 것으로 여길 것이기 때문입니다. 현대 교회는 복음의 엄중함을 완화하려는 유혹을 받게 됩니다. 어떤 물건이 잘 팔리지 않을 때 사은품을 섞어 팔듯이 교회는 점차 복음과 다른 것들을 섞어 팔기 시작했습니다. 죄, 사망, 부활, 심판, 그리고 영생에 대한 강조 없이 단지 그 열매인 도덕과 구제만을 말하려 합니다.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말해야 하는 부담을 덜기 위해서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인간에 대해 말하려 합니다. 사람들이 관심을 기울일 만한 사회적 이슈들을 그리스도인들이 해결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들은 이런 식으로 말합니다. 당신 안에 선한 것이 감춰져 있으니 그 감춰진 의로움의 능력을 개발하시오. 그런 당신을 자랑스러워할 것이오. 이런 사태를 우려하신 주님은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거룩한 것을 개들에게 주지 말라. 읍소해야만 할 정도로 복음이 가치 없는 것이 아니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복음은 거룩한 것입니다. 주님은 복음이라는 진주를 돼지 곧 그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는 자에게 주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들이 복음을 발로 밟고 복음 전하는 자를 상하게 하는 것을 용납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복음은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것이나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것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복음의 가치에 대해 확신할 것을 가르치십니다. 믿지 않으려 한다면 전도를 그만해라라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복음이 지닌 가치를 확신하라는 말씀입니다. 한 집사님이 수년 전 교회 앞을 지나가는 초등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을 때 3학년 남자아이가 이렇게 제안했습니다. 집사님, 편의점에서 과자 사주시면 교회 나갈게요. 그 집사님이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네가 교회 잘 다니면 훗날 집사님이 사탕이 아니라 무엇이라도 너를 위해서 하겠다. 그렇지만 지금 너에게 사탕을 사줄 수는 없다. 내가 만일 사탕을 사주면 네가 하나님 믿는 것을 사탕 몇 알 정도로 여길 것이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안디옥에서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의 전한 바를 반박하고 신성 모독할 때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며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으신 것 같이 우리는 신중하고 관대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변질된 복음을 전할 수 없습니다. 복음은 그들이 좋아하기보다 싫어할 소식입니다. 당신도 회개해야만 하는 죄인입니다라는 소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전에 제가 거처하는 곳 근처에 모 교회가 있어서 소문에는 아주 뜨겁게 철야 예배를 한다고 해서 한번 참석을 했습니다. 정말로 상상외로 뜨거웠습니다. 뭐 교인 몇천 명이 완전 미친 사람 같았습니다. 그 속에서 제가 이상할 정도였습니다. 정말로 그 무리 속에서 함께 수해 동안 예배를 드리려면 정말 같이 미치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그들은 그 목사가 예수요, 그 목사가 저 보이는 달 속에 예수님과 같이 있는 모습이 보인다고들 그 수천 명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떤 자는 천사가 바로 앞에 보인다고 그러고, 뭐 전철 안에서도 천사가 보이고 버스 안에서도 천사가 보이고 뭐 이렇게 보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리 눈을 씻고 보려고 해도 천사는커녕 천사 깃털 하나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집사님에게 그랬습니다. 집사님, 왜 저한테는 천사가 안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집사님의 믿음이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더 믿음이 성장하면 점차 점차 천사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처음부터 천사의 전체 모습이 보이는 게 아니라 어떤 날개 부분서부터 꼬리 부분서부터 모습 부분, 머리 부분 이렇게 점차 점차 신앙에 따라서 믿음에 따라 더 크게 온전히 보인다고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항상 제 자신은 늘 믿음이 부족한 것 같아서 하나님께 회개 기도하며 또 기도를 해도 찬양을 해도 늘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믿음이 제게 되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아, 정말로 어떤 때는 그 소리가 정말 내 믿음이 부족해서 그 천사의 모습이 안 보이는 걸까, 이렇게 생각도 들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1, 2년 후에 그 교회가 이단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 목사는 그 성도들, 젊은 여자 성도들을 여러 명 간음하고 자기가 예수라고 자기와 잠자리를 해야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이렇게 순진한 여성도들을 꼬여서 그들을 괴롭히고 그들을 더럽혔습니다.
정말로 그러한 악질 목사가 아니라 잡사들이 있기 때문에 이 교회가 지금 이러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우리 기성교회들도 장로교회, 감리교회, 순복음교회, 뭐 여러 교회들이 성결교회를 비롯해서 침례교회, 우리 교회 모두가 정말로 회개해야 됩니다. 뭐 자기가 예수가 된 것처럼 내 교회, 내 성도 이렇게 지랄스러운 생각을 가지고서 목회를 하고 거기 성도들이 모여서 주여 아멘, 우리 예수님 보시기에 얼마나 한탄스럽고 그들이 불쌍해 보이겠습니까? 정말로 우리 성도들 깨달아야 합니다. 목회자서부터 장로, 집사, 권사, 전도사, 우리 모두 회개하고 이 시간 무릎 꿇고 회개하고 아바 아버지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정말 잘못된 길로 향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주님 말씀만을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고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 우리의 죄의 무게는 가벼워지고 더럽혀진 우리 몸이 점점 천사처럼 하얗게 변할 것입니다. 정말로 그 광신자가 엉터리로 말했던 천사가 보인다고 하는, 정말로 우리가 바로 설 때에 우리 몸이 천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의 무게를 깨닫고 회개하시며 우리 모두 하늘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할렐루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인터넷 예배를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비록 이 예배가 저의 방송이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돼서 너무나 미약하지만 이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 함께 하실 때에 우리 예배를 주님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 안디옥에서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의 전한 바를 반박하고 신성모독할 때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 향하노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우리 신앙도 아버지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또 우리가 깨닫고 회개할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우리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며 다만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모두 믿음으로 그 믿음의 반석에 바로 서시고 승리하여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기원합니다. 할렐루야.